그 이번에는 아이어 요리사를 해볼 건데요. 그 아이어 요리사 이 초상화를 따기 위해서 해봅니다. 여기 설명해 보면 거장의 손맛, 아이어 요리사 게임의 세 단계 모두에서 각 요리를 최소 한 개씩 만들기입니다. 그러니까 각 단계가, 그러니까 총 단계가 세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 하나하나에서 모든 요리를 한 개씩 만들으라는 말이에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라운드가 있는데 각 라운드마다 모든 요리를 한 번씩 만들으라 어, 이네요. 뭐 들어가서 해보죠. 이게 우리가 waypoint 찍어주면 서로 안 보이나?
저 아까 waypoint 세 번 찍었는데 형 못 보셨죠?
아, 그럼 waypoint 안 보이나 보구나.
음, 동맹이 아니라서 안 보이나 보네요.
아, 아 스카이프에 사람 너무 많으면 정신없으니까 그냥 네 명이서 일단 할게.
아이어 요리 경연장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재료 준비와 요리 둘 다에 뛰어난 실력을 갖춘 분들만 엄선하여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이어에서 가장 맛있는 요리를 기대하겠습니다. 대결마다 지정된 재료를 이용해 군침 도는 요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의 대결, 그 첫 번째 주 재료는 용암게입니다.
아, 근데 이거 누가 아이디어를 낸 걸까?
그러게요.
엔타로 요리왕.
그럼 각각 하나씩 다 만들어야 되네. 시간은 널널한 것 같아. 한 저기당 육 분이니까, 그지?
네, 서로 공격만 안 하면.
네.
음. 원래 좀 관중짓 하는 애들이 있어. 공격하는 애들이 너같이. 어? 맞아, 아니야.
<laughs>
난 남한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거든.
어,
방해하면서 별로 쾌감을 느끼진 않아.
꼭
아까랑은 나오는 게 다르네.
용암게 껍질을 하나 더 먹어보자.
용암개, 용암개.
그 다음에 가스 하나 먹고, 여긴 없고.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해봐야겠다. 여기 있다, 가스. Q가 자동 활성화 안 되는구나.
야, 감염충은 무언가 자꾸 뿌리네.
<laughs>
일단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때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용암게 껍질 하나 먹고,
개. 맹독충 노른자.
우와.
맹독충 노른자. 맹독충 여기 있네? 야, 맹독충 노른자 뭐야?
형, 맹독충이 무언가를 뿌리고 도망가요.
도망가면 못 잡아?
그, 아, 아니, 알을 뿌리고 도망가는데 알 무시하시고 그냥 맹독충만 잡으시면 돼요.
음,
감염충 잡아야겠다.
그, 그거를 잡지 않는 걸 추천하는데.
저 알 뭐예요?
그니까, 그 알을 딱히 때릴 필요가 없어. 자꾸 리젠이 돼가지고.
많이 아픈데요?
그거 조심하면은 알 사이에 갇힐 수도 있어.
맞아.
아, 방금 갇혀서 죽을 뻔했어.
애들 생각보다 좀 세다.
저그여서 센 거 아닐까요? 난 가스가 필요해.
됐다, 두 번째가 됐다. 이런 게임이 원래 좀 그런 게 있어. 좀 처음 하는 사람들 네 명이서 해야 재밌지, 아는 사람이 끼면은 재미가 없어.
하나.
마치 알피지에 알피지 첫 캐릭터를 키울 때 그냥 우리 편이 버스만 해주는데 여기가 왜, 여기 던전 왜 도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일단 만렙을 찍어야 되니까요 라고 하는 건 똑같아.
응.
왜 두 번째 거 안 만들어져나?
와,
만들어진 건가?
형, 뭐 재료 부족하신 거 아니에요?
저기 빤... 아닌가?
아니, 형 만드신 것 같은데요?
그래?
업적 보면은? 예. 백, 지금 점수 저희 다 숫자 같잖아요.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이거 한 개 그렇지. 딸기, 딸기, 파인애플.
아, 이거 아이템 못 버티네. 이 분 남았네요.
아, 이분이 충분하죠.
야, 이 춤.
아, 누가 하는
야!
아, 뭐야.
거야. 시간이 금인데 지금.
여포, 여포네, 여포.
인벤토리가 꽉 차서요.
버리면 되지 바닥에.
버리면.
버려.
또라이냐?
됐다.
아, 버리고, 버리고 싶지가 않아서요.
나도 없는데 큰일 났는데?
<laughs>
시간이 촉박해. 뮤탈리스크 잡으러 가야 돼.
형, 죄송하지만, 형, 죄송하지만 저도 하나 쓰겠습니다. 이게 안 버려져요, 아이템이.
진짜로?
안.
예.
네. 버리고 싶지 않대요.
안돼, 일 분 남았어.
아하, 아하, 아하.
완료.
그네.
이게 뭐야?
왜 아무, 형, 떡밥이야. <laughs>
뮤탈리스크 그냥 공개되지. 아, 때려지지.
네네.
네, 때려줘요.
네. 뭐 후라이팬도 공중에다 던지나봐요.
어, 생각보다 좀 부지런하게 돌아다녀야 되네 이거.
아, 제가 아이템 무형만 하시면 돼요.
근데
됐다, 이제 놀자, 이제.
오, 춤 돼요, 이거.
응?
슬래시 춤이요.
슬래시 중. 오.
모자 되게 깨알 같다.
<laughs>
<laughs> 옆에 춤추는 거 보다.
예.
잘하셨습니다. 첫 번째 대결이 끝났습니다.
되게 좀 부지런히 해야겠다 이거, 그지?
네.
네.
나, 나 되게 늦게 늦게 하니까 시간이 부족하네.
뭐, 무지개 뭐야?
무지개?
완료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 아닐까? 아닌가? 어, 뭐야? 재료가 무지개야?
예. 핵무지개.
뭐야?
저, 저것도 딸 수 있어?
무지개찜.
처음 알았네.
쩐다.
어, 나 아까는 제대로 안 보였는데 지금은 제대로 보인다? 이님이 왜? 아닌가?
네?
예, 아까, 아까도 이렇게 보였는데요?
그래? 피곤해서 그런가?
야, 바퀴 겁나 세.
헛, 홀자, 홀자.
당근. 당근. 아, 아까도 제대로 보였어, 그래?
무지개가 원래 이렇게,
아, 내가 잘 못 봤나 보다, 그럼.
무지개가 원래 이렇게 리스폰 되는 거였나?
어, 핫소스?
오, 화소스다. 유령 잡아서.
와우.
당근, 당근.
이거랑 테라진이랑
어차.
테라진.
무지개.
핫소스, 아, 몰라.
바퀴는 바뀌겠지, 가야겠지, 당연히?
네.
예.
뭐가 제일 얻기 힘든 것 같아, 재료?
바퀴야, 바퀴, 형.
바퀴.
그러니까 나 방금 뭐 만들었지?
이거야? <laughs>
바퀴 옆구리살.
아니, 무슨, 요리를 하는데 테라, 테라진이 왜 필요해?
왜 안 먹어, 이거?
난 이해를 못해.
아, 아이템 있어.
무지개도 넣어요? 왜 그래요?
무슨, 테라진도 처먹고 만들고 있어. 어, 하나 주네?
야, 바퀴 옆구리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그냥 또 잡으시면 돼요, 형.
사다리.
응?
그냥 또 잡으시면 돼요.
음, 바퀴랑 용암개. 하하하.
아, 나 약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어지럽다. 나 방금 두 번째, 아, 나 첫 번째 거 만들었지? 아, 맞다. 날다랑으로 했지? 부지런히 하니까 시간이 되게 많이 단축되네? 됐고. 그 다음에
바퀴가 찾았다.
테라진 가스 두 개. 그리고 당근 하나. 아니네? 핵소스구나.
무지개.
형, 핵소스는 아시죠? 유령 잡으면 되는 거.
몰랐습니다.
아, 그거,
유령이 저 위쪽에 있었는데 아까?
용암개다.
저기 있다. 유령 세?
아니,
아,
그, 이엠피 써서 방어막만 날라가요.
와, 내가 불러놓은 덕 내가 걸렸어.
아, 뭐 생각보단 좀 세네?
다 했다.
난 떡밥을 먹고 멘탈이 나가겠다.
<laughs>
됐다. 하나씩 다 만들었다. 어, 좀 아쉬운 건 하나씩 다 만들었을 때 뭔가 좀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나 이제 하나 남았는데.
부작위 강화 아이템.
다랑어가 안 막아지는데 기분 탓이죠?
먹어, 먹어지는 게 있고 안 먹어지는 게 있어.
기분 탓이야.
아,
<clears throat> 먹어지는 걸 찾아야 돼.
형 다 만드셨어요?
난 다 만들었어.
모두 귀환하죠. 어, 나밖에 안 써준 거네. 핵이다.
그거 귀한 아이템 내가 바닥에 버린 거야.
핵도 있는데요, 저?
응?
핵. 좌표를 입력하시오.
좌표를.
<laughs> 잡혀. 어, 공중 폭격하나?
모르겠어.
아.
바이.
와우.
저기요?
무조건
형, 형, 구십 회, 구십 회. 형, 구십 회 한번 보세요, 구십 회.
안 돼!
어, 핵이다.
죽나?
형, 구십 회! 가운데, 가운데, 형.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운데.
와,
와.
아.
저런 핵은 또 처음이네.
안 돼.
이런 게 있네요. 아이템이.
와, 일 등 하기 힘들다.
계속 똑같은 거 반납해 왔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 벌리진 않더라고.
아, 안 해, 그럼.
네.
세 번째이자
포인트가.
하나씩 다르게 한 게
마지막 대결,
어, 맞아, 맞아.
낫죠.
세 번째 대결의
과연.
자기가 어디서 먹었는지를 기억을 잘 해둬야 되는 것 같아.
입니다.
아하.
내가 방금 어디서 뭐 먹었는지를.
이것도 형, 동족을 먹는데요?
My God.
레몬이랑.
엔타로
어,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이거.
네.
근데 이거 요리에 베스피는 왜 넣는 거예요?
몰라, 테라지는데, 씨. 그거라고 늦지 말란 법 있나.
그렇죠.
날개, 내가 날개 다른 거 안 먹어준 게 진짜 있나?
<laughs>
아, 기사단하고 레몬하고 다랑으로 넣으면 어떤 음식이 나올까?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어, 기사나 아프다.
날개 달한 거 꿀범벅. 입맛이야, 이거. 씨.
엄청난 맛이겠다.
어, 대상을 공중에 띄우는 것도 있네?
음.
오, 짠데.
지금, 모니 형이 지금 누구 띄우신 것 같은데?
저번 띄웠어. 스틸 당할, 방 스틸 당할 뻔했어.
고위기사님이 하늘을 날았어.
하나,
아, 이게 띄우는 스킬이었구나.
옆에 날 띄우면 난 널 죽이겠다. <laughs> 나 아직 만들지도 않았다, 요리 하나도.
<laughs>
우르사다크에서 우유 나오네?
네.
설마 저거 소라고, 소라고 표시한 건 아니겠죠?
테라.
혹시 우리 사다크가.
그런 거 같은데요?
가스도 안 먹어지는 게 있네. 씨발.
아나.
편하게.
위로 올라가야겠다.
형, 가스는 다 먹어지는데요?
어? 나 왜 안 먹어졌지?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세요.
아홉 시 쪽에 있는 거 안 먹어져요.
진짜?
뭐.
이거 빨리 만들어 가서 해봐야 되겠다.
안 돼.
그지, 맞지? 안 먹어지지?
네.
그래, 맞아. 나도 안 먹어지더라고. 먹어진다!
아나.
응?
왜 안 먹어졌던 거지, 아까?
<laughs>
버그? 렉?
마테, 마테, 마테.
일단 이제 두 번째 거 완성했다. 야, 세 번째 거 언제 가?
음.
변형?
아직 시간 많아요.
달려?
아, 난 빨리 만들고 쉬려고.
변형체 센가?
예, 되게 세요.
잡을만해? 어, 잡을만하대요, 변형체?
아, 되게 많이 달아요, 체력.
이거랑
아, 이거 모뇽이 잡으시네.
네, 갑니다.
당근.
아, 이건, 이건 제가 잡죠, 뭐.
세네 진짜.
두 개 연속으로 잡으면
모뇽이 중력장을 이용하세요, 중력장.
중력장이 쿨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버터 버터.
샷, 샷.
당근 아까 위에 있었지.
변형체가 위에 있다. 중력자?
아, 이 버, 버터가 넣었더니? 버터야, 꿀이야.
변형체
핫.
요즘, 요즘 병채가 버, 버터를 뽑나 보네.
어, 됐어. 다 했어, 나. 힘들었다.
저는 재료 딱 한 개 남았습니다. 이번에 좀 빨리 하니까 되게 시간이 괜찮다.
음,
풀타임 되면 가요.
어, 다 만들었다.
나도 빨리 만들고 쉬어야지.
다 있고.
이제 당근만 먹으면 된다.
저 귀한 날로 하나 가져가.
됐다.
오, 이 사태만 잡으면 된다.
재료는 딱 일단 만들 것만 가지고 다녀야겠다, 그지?
네.
어, 쓸,
네.
그렇죠.
쓸데없이 이것저것 만들려다 보면은 이게 인벤이 부족해서 뭔가 버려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네.
안 돼.
뭐든지 과해도 안 좋아요.
음. 어, 근데 있을 건, 예.
알겠지, 여포야?
이게 초월체 아니야, 이게?
에?
그지? 이게 초월체지?
네, 초월체요.
이게 초월체 있는 거지.
밥 먹으러 왔나봐요?
있을 건 다 있네?
나이스.
어, 여포 어떻게 이렇게 점수가 높냐?
제가 아까 전에 저희 쉴 때 나, 나가가지고 하고 있었어요.
나이스.
아, 쓸데없는 데서 열심히 하네.
그렇지.
축하합니다, 요리사 여러분.
자, 다 만들었다.
멋진 솜씨를 보여주셨습니다.
야호.
어, 승자야? 여포?
네.
아, 부럽진 않다, 근데.
예, 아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늘의 우승자이자 새로운 아이어 요리왕은
그냥 업적만 깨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시드.
근데 제 요리 만들어서 먹었다니 죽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좌측 하단에 아이디까지 나와 있었어?
죽지는 않고 한 장염 한 두 달?
수라 여포 이렇게.
와,
쩐다.
아, 칠십오 점 차로 졌다.
딴? 땄나?
어,
땄나?
다 땄어요.
떴다.
그럼 나는
어, 저는 왜 안 따진 것 같죠?
아이, 좋군. 아이, 좋군.
김
형 뭐
여기 있다.
됐다.
안 하신 거 있어요?
다 한 것 같은데요?
바꿨습니다.
어?
뭐네요?
거- 호치, 아, 이거 호치, 나는 업적 달성이 안 뜨는데?
나이스.
아닌가?
형 뭐 하나 안 만드신 거 아니에요?
난 근데 저거는 얻었어. 아이콘. 그럼 된 건가?
네, 그럼 된 거예요.
예. 와, 올
아니, 딴 사람,
아, 자, 자유,
요리사야.
딴 사람들은 저기, 저거 뜨길래.
아,
아, 그, 딴 사람이 한 것만 떠요.
아, 내 건 안 떠?
네.
네, 저도 안 떴어요.
아. 어, 나도 지금 완성됐네. 십이월 십사일 날.
됐다.
이야.
차, 우측 상단 보소? 요리사 보소?